안녕하세요. 말랑다롱 TV의 다롱이에요. 오늘은 제 책상 소개해볼까요? 과연 먼저 책상 여기 책상 밑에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쿠로미를 진짜 좋아해요. 짜잔, 쿠로미 발매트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런 거 예전에 받은 거 이 스티커 흔한 남매 스티커랑 이런 거 제가 생일 때 친구한테 편지 받았던 거 저기 안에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번 열어보면 잠시만요. 이런 거 받은 거 이런 게 안에 다 들어있고요. 가위랑 이런 거 파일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 여기는 이런 거 생일 때 그거랑 그다음에 여기는 부채, 이거는 귀여운 곰돌이가 들어가 있어요. 진짜 애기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넣고 있습니다. 이쪽은 가방. 제 쿠로미 좋아한다고 했죠? 쿠로미 휴지. 근데 이게 며칠 전에 산 거라서 아직 못했어요. 이건 선물. 네. 피카츄 빅 애플 스티커. 네. 구몬 지우개랑 한자 이거 많고요. 연펜, 그다음에 연필, 그다음에 스마일, 스마일 휴지통. 어구. 이거는 그냥 쓰고 있어요. 캔으로. 원래 휴지는 잘 안 들어가서. 여기는 진짜 휴지가 있고요. 칭찬 스티커. 애기들 하던 거. 애기들 하던 거. 이거는 너무 예쁘게 샀어요. 뭔가 폭풍 같은 건데? 그 다음에, 오랑이가 있었네. 오랑이가 괜찮니? 오랑이도 있고요. 하이. 그 다음에 오로콜도 있어요. 미니 오로콜. 너무 예쁘죠? 쿠로미 연필. 그다음에 이거는 예전에 쓰던 필통. 이거는 이런 거 네임펜이랑 볼펜이랑 예쁜 펜이랑 이거는 안에 물 넣고 칙칙 뿌릴 수 있는 거랑 펜 있어요. 이건 풀, 이건 밑에 있는 거 색연필. 그 다음에 이거는 편지 누가 써줬고요. 이건 학교에서 만든 거고요. 이거는 뭐지? 이거는 그 책 사가지고 이게 왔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학교에서 만든 거. 색연필. 이거는 쿠로미 수첩. 이거는 친구가 준 거예요. 저거는 그 뭐지? 아이브 인생 네컷. 이거는 아이브 앨범 사서 나온 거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두모송이 있고요. 여기 포카. 그 다음에 이쪽 안에는 편지 있어요. 편지 다른 사람이 준 거 되게 많아요.
이거는 예쁘죠? 여기는 이런 스티커들이 많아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는 포카 정리한 곳. 이쪽은 행운이 옷이에요. 이건 비닐봉지. 이건 레고랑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이제 위로 올라갑시다. 멀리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너무 예쁘죠? 다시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 하, 올라가. 이차, 오. 아, 맞다. 여기는 포카가 진짜 많아요. 봐봐요. 이쪽 안에는 포카가 이렇게. 다음에 포카 포장할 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색연필이랑 크레파스. 208색 있는 거. 이것도 예전에 했던 거. 그다음에 책 한 거고, 얼빡이 있어요. 얼빡이. 이것도 예쁘는데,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렇게 따고, 잠깐만. 쿠로미 마스킹 테이프가 있고요. 그러면 쿠로미 아기, 쿠로미 키티, 그다음에 이 네일, 이런 쿠로미 이렇게 폼폼푸린 이것도 있고요. 여기 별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덮어줄게요. 이거는 마카입니다. 진짜 마카는 저기 있지, 저기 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그때 했던 산타. 이거는 케이스예요, 그냥. 네. 그럼 멀리서 다시 보여줄게요. 오, 넘어진다. 멀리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너무 예쁘죠? 그러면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포카 포장 진짜로 돌아올게요. 포카 포장 돌아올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